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일단 지난번에 끔찍한 버그였죠. 원자력 발전소가 땅에 설치되는 끔찍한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이제 저번에 그냥 지워버렸구나 내가. 네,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청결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청결도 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바로 나왔네. 요거 해주면 청결도가 확 올라가요. 아주 좋죠. 오, 얘네들도 나온다. RF, 그 다음에 사이클, 전기도 나오고 청결도 나오고. 근데 지금 솔직히 지금 이 정도 스펙까지 올라왔을 때는 오히려 저 전기와 청결도가 크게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 그냥 약간 보너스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수치가 거의 그냥 1000단위 만단위 올라가는데 저 정도 수치가 감흥이 있겠습니까? 지금 오히려 지금 레벨업은 더 해주고 싶은데 아직 지금 개수가 없으니까. 자, 한번 보자. 일단은 이 tier를 일단은 쭉 올려줍니다. 오, 다 됐다. 오케이, 됐어. 이제 보석도 아직 보석이 자동으로 들어오진 않고 대신 황금이 이제 튀어나오지 않고 이제 그냥 보석만 나옵니다. 잠깐만, 이거 눌러줘야겠다. 잘 안 보여. 그 다음에 황금을 좀 출금을 해야 되는데 자원 추출, 아웃, 골드 10,000개. 잠시만, 이렇게였나? 아, 이렇게였다. 오케이. 네더라이트 가격은 변화가 없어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보석 먹어주고, 자, 목재, 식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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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재, 석재, 석재. 그 다음에 뭐냐, 황금, 황금, 오케이. 다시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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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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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재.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얘네들 그거나 올려줘야겠다. 100만, 100만, 100만. 그러면은 가격이 확 내려가죠. 오케이, 됐어. 얘네들도 조금만 더 올려서. 오케이, 됐다. 짠짠짠. 보석 소모량 감소는 지금은 못하고 일단은 저것만으로도 충분히 많이 내려갔다. 구리랑 황금. 오케이. 목재, 식량, 석재, 황금. 보석 개수가 또 슬슬 안당안당하고, 코인도 지금 코인 생산량이 잠시만, 코인을 좀 더 늘려야겠는데. 지금 코인 생산 속도가 너무 늦다. 지금 빌드 거점을 위해서라도 지금 멀리 있는 애들을 좀 더 끌어와야 되겠어. 얘네들 지금 더 이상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아니고. 오케이, 다 된 것 같다. 얘네들이 위치가 여기다. 잠깐만, 여기다가 좀 맞추자. 여기 물 좀 치우자. 얘 때문에 조금 완벽하게 사이즈를 딱 맞춰서 진행을 못하네. 오케이, 일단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얘 업그레이드 좀 하자. 그동안 reinforce 좀 많이 올렸으니까. 오케이, 범위 증가해서 짠짠짠, 한 번 더 짠짠 짜란 짜라란 짠짠짠짠짠짠짠짠. 아, 나 식량이 또 부족하구만. 식량 부족한 거 그냥 사. <laughs> 오케이. 보석이 짜세야 진짜. 그 다음에 netherite네. 야, netherite 10개는 좀 빡세. 일단 근데 코인 생산량이 확실히 지금 늘어났기 때문에. 오케이. 아, 여기 또 우라늄 지역이 좀 더 들어있는데 이거는 전기 생산을 위해서 빼자. 그 다음에 발전소. 아, 이거 바닥에 저번 편에서 <laughs> 바닥에 지어지는 버그는 진짜 끔찍했어. 진짜 완전 밸런스 붕괴 그 자체야. 아, 보석이 또 부족하구만 이거.
보석은 근데 엄청나게 생산이 되니까. 자, 또 올려보자. 아니면은 이거 이 작업이 귀찮으면은 그거 다른 방법도 있어. 일단은 지금 보석을 적당히 한 1000개 정도만 쌓아놓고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한 다음에 <clears throat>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주고, 지금 이제 이 보석들로 전부 다 창고를 만들어. 최소 거의 한 1000만 대가 될 때까지. 오케이. 대충 이 정도. 오케이. 굉장히 잔뜩 쌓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보석이 지금 이제 100개씩 구매해가지고 짠짠짠짠짠짠 짠. 왜냐면 황금이 지금 생산량이 거의 한 절반 정도이기 때문에. 오케이. 근데 대신 이제 레벨업 하는데 또 보석이 또 부족하네. 이런 젠장. 지금 창고가 굉장히 널널해졌기 때문에 이 창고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아이, 바로 netherite가 또 부족하네. 골드, jewel. 아직은 보석이 그렇게 10만, 만 개 단위로 가지고 있지는 못하는구나. 아이, 또 보석이 없어. 오케이. 이 정도까지 됐으면은 이제 슬슬 마뇰린 작을 해야 돼. 마뇰린 작 하면 또 netherite가 이제 생산이 된단 말이에요. 네더 산맥이 지금 더블로 늘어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물 좀 치우고. 오케이, 이 정도까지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마뇰린 네더를 일단은 출강하자. 얘는 100 안 찍어도 돼. 야, 얘는 보석 소모량이 엄청 빡세다. 그 다음에 netherite를 해야 되는데 지금 netherite가 없기 때문에 기다려.
잠깐만. 쉽지 않겠는데? 역시. 저거 하고 나서도 중간에 또 팅커스 용광로도 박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netherite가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 참, 보석광산 3tier가 레벨이 몇이지? 3tier 되는구나. 근데 그렇다고 이거 지금 3tier 하나 먹긴, 하나만 먹어보자. netherite 증가하는 게, 오, 30 늘어나는구나. 그러면은 일단 보석광산부터 일단은 레벨을 올리고 그 다음에 마뇰린을 갈까? 아니, 그러니까 마뇰린을 하면서 갈까? 일단 지금 netherite가 지금 220개까지 어떻게든 끌어 모았는데 일단 해보자. 하나만 만들어보자. 아이고, 또 모자르네. 근데 저 netherite 쪽 그 코발트 팅커스 광산 netherite 요구량이 저 대폭 줄어들었어. 그러니까 이번 업데이트에서 정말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답니다. 물론 이 개선이 이루어진 버전은 아직 카페에 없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 카페에 올릴 거고요. 저기 이제 생산된다. 이제 마뇰린이. 오, 코인 됐어. 자, 마뇰린을 찍는 이유는 프레스티지 포인트 획득량도 있고, 지금 일단은 얘 좀 더 올리고, 얘는 더 이상 필요 없어. 이제 저거까지는 할 이유가 없고. 자, 보석 소모량보다는 일단은 netherite를 생산하는 게 일단 지금 목적이기 때문에 얘로 짠짠짠짠짠. 오케이. 저기 한번 들렀다 오자. 내가 괜히 저 멀리다가 설치해놨어. 좀 가까운 데다가 해가지고 조금 수월하게 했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장기적으로 미래적으로 생각해본다고 어차피 저기서부터 차곡차곡 여기 월드맵을 가득가득 채워야 되기 때문에 저기다가 갖다 놨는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저번에도 할 때 마뇰린 저거 생산할 때 렉 오지게 걸려가지고. 근데 진짜 마뇰린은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지?
물론 다른 애들과 생산 로직이 조금 다르긴 해요. 다른 애들은 그냥 그 자리에 있으면 생산하는데 얘는 그 장소 위치에 위아래로 아르다이트 광산이랑 코발트 광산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서 생산하기 때문에 렉 연산이 조금 있긴 해. 근데 그 연산 때문에 렉이 그렇게 오지에 걸린 거는 조금 내가 믿을 수가 없는데. 자, 그 다음 레벨은 85. 야, 85는 진짜 너무 멀다. 근데 네더라이트 생산량 보면서 일단 안심하고. 자, 보석을 지금 어떻게 할까? 더 효율, 진짜 효율로 가려면은 황금광산으로 해가지고 쭉 도배한 다음에 그거 해야 되는데, 그거 하려면은 조금 귀찮은데 작업이. 일단 레벨업 한 번만 해주고. 뭐하고 있나 싶겠지만 지금 열심히 지금 금광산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인벤에 없으니까 지금 내가 뻘짓거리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었는데, 한 번 할 때마다 보석 광산 플러스 1이거든요 이거. 그 다음에 언덕 필요 없으니까 다 치워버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보석 없다. 보석은 이렇게 쭉 긋고 쭉 긋고 쭉 해주면은 보석 경매 20개. 와우. 오케이, 좋았어. 조금 노가다가 귀찮고 번거롭긴 해도 이렇게 확정적으로 보석광산 200, 아니 20개인가를 얻을 수 있는 거는 좋은 징조죠. 잠깐, 오염도가 또 부족한데, 아이고, 그냥 현장에서 치워버리네. 지금 전기도 근데 슬슬 이제 부족할 때가 됐는데, 이제 전기 저거 그렇게 지우면 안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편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